한국 치매 예방 강사협회 대표 강사 일 분 일 초가 행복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예, 육천 개의 강을 가진 네팔 점점점 인도 중국이 수자원을 놓고 경쟁 중, 예, 이런 그 신문 기사를 또 접했습니다. 과연 어떤 내용인가, 예, 내용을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에너지 자원을 둘러싼 중국과 인도의 경쟁은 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네팔에서도 전개가 되고 있다. 히말리아 산맥에 위치한 그 네팔은 육천여 개의 강이 있으며 만년설 덕분에 세계 담수 자원의 이 점 칠 퍼센트를 보유한 수자원의 그 보국이다. 네팔의 그 수력 발전의 그 잠재력은 우리나라 전체 발전 용량의 한 육십 퍼센트의 수준에 이루고 관광 산업을 제외하면은 특별한 산업이 없는 그 네팔은 수력 발전으로 생산한 전력을 인도 또 중국 및 뱅글라데시에 판매한다는 계획을 추진을 해왔다. 인도와 중국은 예, 지난 그 십 년간 네팔의 댐 건설 계획 지원을 위해서 수십억 달러를 경쟁적으로 또 투자를 하였고, 인도는 이천십사 년부터 네팔에서 생산된 전력을 수입을 해왔다. 하지만 이천십구 년 인도는 네팔에 대해서 그 중국의 그 투자나 참여로 생산된 전력을 구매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또 통보를 했다. 중국과 전력망이 연결되어 있지 않는 네팔이 전력을 판매할 수 있는 유일한 국가가 인도뿐이라는 점을 활용해 중국의 세력 확장을 견제하겠다는 그 의도였다. 이에 따라 네팔은 원래 중국 업체에 부여했던 그 인허가 및 투자 승인을 모두 취소하고 이를 인도 기업에 넘긴 셈이다. 사실 인도가 일 년에 소비하는 그 전력 규모는 엄청난데도 네팔에서 수입하는 전력량은 아주 그 미비한 영 점 공공공공공팔 퍼센트 정도의 그 미비한 그 부분이다. 하지만은 인도가 네팔에 대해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은 향후 네팔의 전력 생산량이 크게 증가할 것이라는 그 예상과 더불어 전통적으로 자국 영향권에 있던 그 네팔이 중국으로 이렇게 또 기우는 것을 자지, 자시하지 않겠다는 그런 판단에 따른 것이다 라는 신문 기사가 올라와 있습니다.
예, 인도하고 중국이 그 네팔을 그 사이에 두고 예, 수자원 때문에 서로 치열한 예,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인도에서도 또 중국에서도 전력량이 굉장히 그 심각한 모양인데 그 네팔에서 그 나오는 그 수력 발전은 또 나라에 비해서 발전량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의 발전 소비량이 한 육십 퍼센트라니까는 그 규모를 이렇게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